내가 시간 내기 참 좋았다고 마칠 때는 생각하실 거예요.
같이 나눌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아가지고 훨씬 더 반갑고 감사한 마음이네요. 예.
하얀색 구름은 나와 다른 색을 띠었고 조금 푸른 나의 마음이 싫어 하늘에 담겨서 지냈다. 그날따라 하늘이 회색으로 물든 날 회색빛 아픔을 품던 그들을 나의 푸름으로 채운다. 너를 웃게 할 수 있단 게 파랑아 미웠던 나의 색깔이 오늘은 구름들의 자그만 새로움을 선물하자. 파랑아 얼었던 나의 겨울로 오늘은 하나뿐인 나의 푸름으로
우리 집은
들을 안아주자. 회색으로 물든 날 상처를 나눌 곳이 없을 때 나의 파란 물감으로 그려주고 갈게.
세상이 싫어서 하루 끝에 머문 채로 구름과 하늘이 나와 달라서 상처로 지새울 때 파랑아 너의 색이 세상을 구할 거야.
오! 계속
하나뿐인 너의 푸름으로 그들을 안아주자.
되게 마음이 좀 낯설어가지고 초반에 이게 제가 안 다 낯선 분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마음을 이완하기가 좀 힘들었는데 처음에 얘기 듣고 그다음에 할 때 누워있을 때 소리가 소리랑 이게 막 울림이 같이 오는 거 그 음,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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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좀 괜찮다. 괜찮나? 조금. 계속 나오네. 집에 너무 좋네. 응, 맞아요. 응. 쌤 조금 더 어깨도.
집에서 하고 싶다. <laughs>
그래서 아마 좋은 역량들을 갈 거예요.
즐거우세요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부지런히 쓰세요, 부지런히.
아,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